건축 외길 삼십 년. 남명은 최고 품질의 건설문화 창조를 위해 최선을 다해온 중견 종합건설사입니다. We make the first. 남명의 신념은 최고의 작품, 일 등의 품질을 만드는 것입니다. 토목공사에서 건축공사, 주택건설에 이르기까지 앞선 감각과 남명 특유의 섬세한 손길로 완성시킨 기념비적인 작품들에는 남명의 건설 철학이 담겨있고 그 신념은 고객 만족으로 이어져 남명을 발전시켜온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실내 건축공사업 시공능력 평가의 기준 십여 년간 경남권 일 위, 건설부 장관, 국무총리 표창에 이은 대통령 표창, 대통령 산업포장으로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거두고 있으며 김해 상공대상, 이천십구 경남 메세나 문화경영상 수상, 김해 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창립 삼십 주년 기념음악회를 개최하여 지역인들을 초대하는 등 문화예술단체 후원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국내 굴지 초일류 건설회사들과 함께온 파트너로서 남명의 이름을 걸고 진행한 다양한 사업에서 발휘된 빛나는 기술력과 굳센 신념. 남명은 더 큰 미래, 더 큰 가치를 향해 오늘도 공사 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더 라운은 남명의 아파트 브랜드 name입니다. Human, land, air, 그리고 워터. 인간과 자연이 함께 호흡하는 건강한 건축물. 더 라운은 자연과 호흡할 수 있는 전원의 건강한 생활과 대단지의 편리하고 안락한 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사람 중심의 공간 디자인으로 완성됩니다. 팔백이십사 세대 김해 장유 무계 남명 더라운은 편리한 교통과 자연을 느끼는 조망권, 단지 전세대가 남향으로 배치된 명품 입지와 탁월한 미래 가치를 자랑하며 건강을 담은 아파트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칠백오십이 세대의 남원 최고층 아파트 남원 노암동 남명 더라운은 남원 최대 친환경 주거단지로 주거, 생활, 교통 여건이 탁월한 웰빙 아파트로서의 조건과 편리한 스마트 시스템까지 갖춘 프리미엄급 아파트로서 절찬리 분양되어 남원의 랜드마크로 우뚝 서 남원 시민들이 가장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실내건축 인테리어 전문회사로 전국적인 명성을 얻은 남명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그동안 호텔, 대형 아파트, 전시관을 시공하며 축적했던 기술을 접목시키고 미래 가치를 위한 최적의 입지 여건과 특별한 공간 설계, 고품격 시공자재와 감각적 인테리어로 더욱 빛나는 남명의 작품들. 오늘도 남명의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순천 신대지구의 새로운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도할 지상 사십칠 층, 지하 오 층, 천백여 세대와 초대형 상가 등 연면적 이십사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복합 건축물 신축 사업은 모두가 놀라는 남명의 새로운 성공 신화가 되고 있습니다. 장유 율하지구 개발의 중심지인 율하 이 지구 핵심 상업용지에 지하 이 층, 지상 구 층, 연면적 사천오백여 평 규모로 신축되는 남명 엔스퀘어는 풍부한 배후 수요는 물론 접근성, 주변 여건 등 최고의 입지 여건을 두루 갖춘 율하 이 지구 최대 규모로 남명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공공시설에 이르기까지 자랑스러운 향토기업 남명은 진심, 정성, 자연을 담는 집, 새로운 문화공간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감동의 공간, 기능성과 실속을 위한 지혜의 공간이 건설 외길 삼십 년, 남명의 이름으로 새롭게 탄생하고 있습니다.